바로 올해 라운드 기출문제야. 바로 올해 라운드. 이공이공 년도 건국대 기출문제. 지난번에 온 학생들한테는 제가 실제 자료도 드렸는데 일단 뭐 오늘 처음 본 학생들은 길이감만 봐. 이게 문법 문제야. 여기가 밑줄이 딱 쳐 있었고 A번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넘어가니까 어 이렇게 길이가 길어. 여기 B번 있고 여기 C번 있고, 맞아? 그 다음 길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길이가 뒤에 더 있어. 어 이게 한 문제야, 한 문제. 문법 문제 한 문제. 근데 이게 문법 문제 한 문제인데 사실 이게 정답이 어떤 원리만 알고 있다면 금방 튀어나오는 게 지금 C번 같은 경우에 뭐라고 돼 있어? Were remained 수동으로 들어갔는데 바로 뒤에 뭐 붙어 있냐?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도 대체 생긴 꼬라지가 뭘 것 같아? 형용사일 것 같지 않아? 어? 그러면 remain이라는 동사가 방금도 얘기했지만 몇 형식 아니면 몇 형식이다? 일 형식 아니면 이 형식이야. 그러면 애초에 사실은 얘는 뒤에 안 봐도 얘는 틀려. 자, 우리 상식 수동태가 되려면 뭐가 주어로 넘어가야 돼? 능동태 목적어가 수동태 주어로 넘어가야 되거든. 자, 목적어가 있는 형식은 바로 좀 이따 본격적으로 설명할 몇 형식부터? 삼 형식부터야. 어? 일 형식과 이 형식은 뭐가 될 수 없다? 수동태가 될 수 없어. 뭐가 없기 때문에? 목적어가 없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remain이라는 동사는 죽었다 깨어나도 뭐가 될 일이 없다? be remained가 될 일이 없다는 얘기야. 어? remain은 일 형식이나 이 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될 일이 없는 애야. 그러면 그냥 얘 보자마자 답인 거야. 그럼 가뜩이나 뒤에 형용사가 붙어 있으니까 몇 형식 쓰려다가 이 형식 쓰려다 실수했다는 얘기지. 맞아요? 그러니까 이런 게 기출문제거든. 이런 게 기출문제. 그럼 이런 기출문제에 대한 대비책이 도대체 뭐냐? remain이라는 동사가 일 형식 아니면 이 형식이다. 그걸 본인이 외우고 있어야지. 어, 어, 그걸 본인이 외우고 있어야 이런 문제를 풀지. 암기를 하지 않고 문법 문제 풀 수 있는 비법이 있으면 진짜 나나 가르쳐줘. 그런 방법이 과연 있나 모르겠어. 자, 그래서 하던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.